입이 백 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하시겠습니까?
두 분 장관님 한번 씨씨티비 관제 기능을 좀 강.
보건복지부, 경찰, 긴급구조 지원 기관들로부터 인력
상황에 따라서 각각 달리하는 것입니다. 만약
증인 스스로 사퇴하시겠습니까?
제게 주어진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그런 말씀으로.
스스로 물러날 생각이 없다면 국회가 책임지고 탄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의원님 의사, 의사진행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나치게 사퇴도 강요도 하시고 탄핵까지 언급하신다면은 과연 이 진실 규명을 위한 이 청문회가 누구를 위해서 뭘 위해서 하시는 청문회입니까?
유족들이 바라는 이런 진상 규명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하시겠습니까? 두 분 장관님 한번 답변해 주세요.
국가가 국민의 안전을 책임졌나요? 정부는 네가 알아서 살아라 이렇게 내몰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나라입니다.
뭐 그건 약간 좀 과한 말씀이고요. 어,
입이 백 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국민들의 정서와 마음을 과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자리를 지키겠습니까?
고요. 어쨌든 현재 위치에서 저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좋습니다. 사의 표명이라도 하시겠습니까?
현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로 발음을 하가겠습니다.
사의 표명 안 하는 걸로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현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그게 국민들이 안타깝게 여기는 겁니다. 백오십 생명에 대해서 국민들을 지키지 못한 정부의 수장으로서 해야 될 역할은 아니고 해야 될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